음, 작업 보고를 하자면 음, 조금 아직 파이널 컷이 좀 서툴러서 음, 디졸, 일단은 dissolve가 좀 안 된 거, 잘 안 되는, 의외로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건 양해 바랍니다. 음, 지금 처음부터 틀어보고 있는데 음, 클립과 클립 간의 거리가 지금 테스팅했는데 클립 간 클립 간 거리가 짧아서 음, 조금 이게 dissolve가 잘 안 되는 것도 있고 좀 이렇게 좀 dissolve가, 근데 일단 음, 아까 이제 매트 요거 있나? 요 매트 이제 요 이제 요거 Aimpoint Garbage Meter로 그나마 매트로 그나마 했는데 나머지 이 dissolve가 잘 안 먹어서인지 몰라도 지금 이 영상이 이렇게 좀 빠르게 지나가고 지금 핀트가 이렇게 안 맞아서 이렇게 확대를 그렇게 너무 이렇게 카메라에 이렇게 손을 이렇게 가져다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왜냐면 배경이 이렇게 너무 가까이서 찍다 보니까 배경이 좀 많이 잡아먹히는 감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음, 뭐 어차피 일반적인 이렇게 구도 이렇게 거리에서 그냥 찍때, 그 장면을 찍을 때 어, 그렇게 해야지 이제 달리를, 달리를 넣든 뭐 dissolve를 넣든 음, 별 문제 없이 찍을 수 있을 것 같고, 아마 피피티 작업을 오늘 새벽에 했다가 어, 내일부터 아마 저 인형들 가지고 아마 집에 있는 디에스엘알로 한번 다시 한번 더 테스트를 해보고, 오늘 이제 파이널 컷에 대한 좀 스킬들을 좀 완벽하게 익혀놓고 그래야 할 것 같습니다. 이상 어, 종암동 모처의 작업실에 있는 이에이치였고요. 음, 여기 있는 작업은 이제 제 맥미니, 그리고 제 이제 피씨는 이제 피피티나 뭐 베가스나 애프터 이펙트 할 때 사용하는 장비들입니다. 이상 음, 작업 보고 마칩니다.